네, 안녕하세요. 아, 여기가 원포인트 레슨 맛집이라고 해서 제가 오늘 찾아왔는데 프로님, <laughs> 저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.
그러면 구력이 어떻게 되시죠?
어, 저는 꾸준히 배운 적은 좀 많이 없고요.
음.
한 이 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띄엄띄엄 배웠는데 총 한 칠 개월 정도 배운 것 같아요.
아, 네. 네네.
완전 골린이에요, 아직.
아, 필드도 아직 안 나가셨겠네요.
네, 아직 나가본 적 없어요.
어, 아직 머리 안 올리셨구나.
네, 근데 머리를 빨리 올리고 싶어서 잘 좀 가르쳐 주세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오늘 최대한 잘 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볼게요.
<laughs> 네.
그러면은 우선 공을 세 개 정도만 좀 편하게 있는 힘껏 한번 쳐볼게요. 편하게.
제가 백스윙은 좀 잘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
음.
좀 잘 친 것 같은데? <laughs>
저 없다 생각하시고 두 개만 더 세게 쳐볼게요.
네.
오, 이거 잘 맞았다.
하나 더 쳐요?
잘 치셨는데 일단 몸풀 겸 하나만 더 쳐볼게요. <laughs>
음. 나이스 샷!
어, 아, 근데 잠깐만, 아까 왜 이렇게 안 쳤어요?
<laughs>
<laughs> 아니, 구십 나가는 걸로 해서 오늘 목표를 잡고 할 끝낼라 할 건지 팔십오가 나가니까. 아, 근데 좋아요, 좋아요. 그럼 뭐 백 나가 치면 되죠.
네. 왜냐면 필드 나가면 남성분들은 한 이백에서 한 이백, 많이 치면 이백삼십 정도 나가는 걸 제가 봤는데 여자분들은 그렇게 안 나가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제가 치면은 못 치면은 한 육십?
음.
저는 백을 넘기고 싶기는 하거든요.
칠 번. 그렇죠. 지금 제가 보니까 마지막에 제일 잘 맞았던 게 팔십오 미터? 근데 여자분들 이제 평균 비거리가 아마추어 분들은 구십에서 백 정도? 팔십에서 백 왔다 갔다 해요.
음.
칠 번 기준으로. 일단은 힘은 좋으신 것 같아서 오늘 자세만 좀 잘 잡으면 목표를 팔십오니까 백?
네. 백?
백, 백 나가면은 사실 나쁘지 않은 거예요.
근데 제가 백을 한 번도 넘겨본 적이 없어요.
네.
한 번도 못 넘겨봤고.
어, 그러면은 오늘 한번 넘겨야죠.
음, 네.
다운스윙 이 속도는 되게 좋아요.
네.
근데 일관성이라 그러죠. 우리가 열 개를 쳤을 때 이런 샷을 몇 번 이제 반복할 수 있냐. 그게 사실 코스 나갔을 때 제일 중요한데, 제가 봤을 때 백스윙이 약간 좀 가깝고 큰 느낌이 좀 있어요.
음. 맞아요. 음. 음.
그러다 보니까 내가 임팩트 구간 때 내 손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지금 약간 요런 느낌으로 돼서 조금 비거리 손해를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음.
근데 제 가장 큰 고민이 그거예요. 오른손이 자꾸 풀리고 왼손이 조정이 잘 안 돼요.
그쵸, 그쵸, 그쵸.
미세 조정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자꾸 풀려버려서 몸을 자꾸 이렇게 막 쓰는 느낌이 들고.
음. 어, 네네네. 그래서 오늘은 스윙을 조금 전체적으로 다듬고 이제 불필요한 동작을 좀 빼는 느낌으로 해서 백 미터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.
내가 클럽을 그러니까 최대한 힘을 뺄 수 있는, 너무 경직되지 않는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해야 채도 훨씬 휘두르기가 쉽거든요.
음.
그래서 클럽을 휘두르려면, 이렇게 편하게 휘두르려면 몸 앞에 공간이 좀 많아야 돼요. 근데 약간 이렇게 하면 너무 뻣뻣해 보이니까 이 내 골반을 뒤로 쭉 빼주고 상체를 밑으로 숙여준다는, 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내 팔을 이렇게 늘어뜨려 놓는, 네, 그런 느낌.
음.
근데 이제 너무 가끔 이렇게 어드레스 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그러면 안 되고요.
네. 어디서는 이렇게 쥐어짜라 뭐 이런 얘기도 들었는데.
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립이 이런 느낌으로 되면 서로 힘이 다른 방향으로 쓰이는 거거든요.
어,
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. 음, 그렇죠.
한쪽 방향으로. 음.
오케이, 여기서 왼손을 좀 더 돌려잡고, 오케이. 손을 툭 내려뜨려 놓고, 오케이. 음. 그리고 백스윙 한번 해볼게요. 음, 여기서 조금만 멀리. 그렇죠, 그렇죠. 우측으로 딸려오지 않고, 그리고 왼쪽 손등이 약간 펴져 있는 느낌.
음.
그렇죠. 오른쪽에 손목이 이게 각이 져 있어야 돼요. 약간 쟁반 받치는 느낌.
음.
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, 당길 때, 근데 지금 보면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거든요. 이거를 툭 놨을 때 던지는 쪽으로 멀리 팔을 탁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줘야 돼요.
어.
정면에서 제가 보여주면은 연습 스윙이 음. 갔으면 탕 이런 느낌이 아니고 당겨서 내 손이 배꼽 앞까지 왔다. 당겨서 멀리 이런 느낌.
음. 그 나중에 손목 풀리는 거는 거의 치고 나서 풀리네요.
그렇죠. 완벽히 풀리는 건 치고 왼쪽 다리를 지나서 여기서 완벽히 풀려야 되는 거고, 임팩트 순간에는 약간 소문자 Y를 만든다는 느낌.
아. 음. 어디를요?
여기서 이렇게 소문자 Y.
아.
근데 이렇게 되면 대문자 Y.
아하.
치면서 내 손이, 이 헤드가 내 손을 이렇게 추월하지 않으려면 당겨오는 힘이 강해야 내가 풀려고 했을 때 손이 헤드를 추월하지 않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체중 이동. 좀 왼쪽으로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쳐야 돼요. 음.
근데 체중 이동할 때 뭐라 해야 되지? 몸이 나간다 그래야 되나?
어, 전혀 상관없어요.
괜찮아요?
공을 던질 때도 우리가 이렇게 디디고 나가면서 던지잖아요.
네.
체중 이동을 안 하면 약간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이제 위로만 가고 멀리 못 가죠. 그래서 공을 칠 때도 이런 느낌으로 치면 안 되고 이렇게 나가면서 체중은 무조건 옮겨지는 게 좋아요. 오케이.
체중 이동.
체중 이동.
첫 번째, 두, 마, 두 번째 마디가 제 눈에 보여야 돼요?
그, 그렇죠. 위에서 내 손등 봤을 때 손 약간 낮추고, 음, 돌리면서, 오케이.
아. 음. 어, 지금 잘 잡은 것 같아요.
오, 좋다. 오, 팔십구 미터.
<gasps> 오!
좋아요. 네.
아니, 근데 이렇게 안 나오는데?
음, 요게 지금 거리거든요. 토탈?
네.
지금이 팔십구 미터.
잘 잡고 백을 잘하니까 잘 나가는 것 같아요.
네. 그럼요. 이 그립이 왜 중요하냐면 백스윙을 올렸을 때 제가 이 손등이 펴져야 된다 그랬잖아요.
네.
옆에서 봤을 때 이 헤드가 이렇게 대각선 보면 돼요. 닫힌 거, 열린 거.
음.
그렇죠. 근데 지금 문제가 열리는 게 문제거든요.
그래서 네.
근데 이렇게 되려면 내 손등이 이렇게 돼야 돼요.
음.
펴져야 된다는 거죠.
이거를 좀 의식적으로 신경을 써주면 좋겠네요.
그렇죠, 그렇죠.
백스윙 할 때.
그래서 그립을 할 때도 너무 이렇게 일자로 잡는 거예요, 지금.
제가 좀 그렇게 잡고 있죠.
예, 그러면은 필 수 있는 양이 많이 없어요.
아.
예를 들어서 제 그립에는 이제 로고가 있죠. 여기서 엄, 내 왼쪽 엄지가 우측으로 넘어가 있어야 돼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로고가 없는 그립이어서 만약에 있으면 여기 선 있죠?
음.
쬐끄만 선?
네.
이걸 넘어가 있어야 돼요, 엄지가. 그러면 한 두 마디 보여요.
오, 진짜 그렇네요.
네, 요 정도. 하고 여기서, 네, 그니까요.
아니, 그립만 잘 해도 잘 나가요.
하고 체중 이동하면서 방금처럼 치면 백 갈 것 같아요.
헉! 백 가나요?
음, 음.
<laughs>
체중 이동하면서 있는 것.
한번 해볼게요.
괜찮아요. 지금처럼 요렇게 스윙은 나쁘지 않았는데 살짝 체중이 조금 더 일찍 옮겨지면 좋을 것 같고, 내가 팔을 멀리 뿌리려고 하면 뒤에 풀리는 걸 조금은 막을 수 있어요.
네. 근데 음.
이 맞는 순간.
임팩트 할 때 팔이 자꾸 약간 이렇게, 이렇게 된다 그래야 되나?
음. 당겨지는.
왼손을 당기고 이게 풀리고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음. 예를 들어서 스윙을 할 때 맞았다 치고 한번 와볼게요. 지금 이 클럽이 얘를 때리려면 어떻게 해요?
얘를 때려요?
그렇죠. 때릴 수 없어요.
어, 이렇게 때려야 돼.
<laughs> 때릴 수 없는데 제가 이 그립으로 벽을 때리려고 해요. 근데 지금은 약간 이런 느낌.
음.
네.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옮기면서 쭉 이런 느낌.
다시 한번.
음. 그리고 이제 본능적으로 체중 이동도 좀 되겠죠? 하나, 빵. 그렇죠. 이런 느낌. 예.
음. 어, 뭔가 다 달라진 것 같기는 해요.
최대한 멀리. 예. 이 스윙이 지금 이쪽 원이 더 커요.
음.
여기가 작고. 근데 반대로 당기면 이쪽 원이 작고 이쪽이 넓어야 돼요.
음.
스윙할 때. 오케이. 그래야 뒷땅이 안 나와요. 오케이. 제자리에서 백스윙. 여기서가 지금 제일 중요해요. 이게 아까 제가 말했, 어, 조금 더 이렇게 돼 있으면 좋아요.
네.
예. 이게 이, 이렇게 돼 있어야 공 쪽을 향해서 내가 스윙을 하는데, 이렇게 돼 있으면 이 그립 끝이 지금 여길 보고 있잖아요.
맞아. 이렇게 돼 있죠. 어. 음.
이쪽으로 떨어진다.
아니, 백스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중요하죠, 중요하죠.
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나가니까.
음, 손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일자로 잡으면 내가 돌릴 수 있는 양이 많지가 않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그립을 조금만 우측으로 돌려 잡는다. 그러면 돌릴 수 있는 양 자체가 많아지잖아요.
아, 네.
그렇죠. 그래서 그립이 너무 위크하게 일자로 잡히면 슬라이스 날 확률이 높아요. 음.
음.
오케이. 조금만 더 빨리 돌렸으면, 오.
헉!
그러니까 조금만 돌렸으면 백인데.
조금 빨리?
조금 빡세게. <laughs> 네, 몸 앞에서 착.
빡세게.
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너무 늦게 돌리기 시작했어요. 교차를.
음.
좀 더 빨리 교차시키는 느낌. 일찍. 우측 다리에서 교차시키는 느낌.
어, 엄청 빨리 교차해야 되네요?
아, 근데 지금 좋았어요. 백스윙도 좋고. 오.
제발! 빨리!
아, 근데 어, 좋아졌어요.
<laughs> 꽤 괜찮아졌죠?
좋아졌어요. 좋아졌어요. 좋아졌어요.
근데 백보다,
다음번에 다음번에 구십 나오면 거기서 마무리합시다.
네, 백보다 이 기술이 좋아진 게 더 중요하니까.
음. 아, 예.
좋아, 좋아. 아, 피부 엄청 좋아졌어.
그래요?
음. 구십 도 근데 잘한, 구십팔이나 백이나.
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. 오케이. 하나, 아, 오! 하나, 아, 오! 와!
오!
저 레슨 진짜 잘하죠?
네!
<laughs> 나도 놀랐어요. 오, 이런 느낌.
아니, 근데 약간 좀 깔아놓고 가니까, 그쵸?
어, 지금 일단 뒷땅이 안 나왔거든요.
그리고 방금 쳤을 때 되게 쉬웠어요.
그쵸? 그쵸?
뭐 아픈 것도 없고.
손맛이 진짜 쫙 달라붙잖아요.
네.
요거 때문에 골프를 치는 건데, 칠 때 지금 왜 잘 맞았냐면 백스윙이 평소보다 조금 작았고 이쪽 스피드를 가속도를 확실하게 쫙 올려야지 멀리 칠 수 있잖아요.
아. 네.
그래서 지금 그게 좋았어요. 공 날라온 거 보면은 지금 왼쪽 화면 보면 되게 똑바로 갔죠.
네. 어, 그렇네요.
네.
저 필드 나가도 되겠는데요?
다음 주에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드라이버만 좀 하면은.
어? 저는 진짜 구십 대 나온 것도 되게 잘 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근데 오늘 한 이 미터 정도 부족하긴 했지만 거의 백 미터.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그립.
음.
그리고 백스윙 너무 이렇게 세워지지 않고 기울이는 거, 팔 교차시키는 거. 요거 세 가지 했는데 이제 연습을 꾸준히 해서 열 개를 치면 한 여섯 개 정도는 이렇게 칠 수 있도록 조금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필드 금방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어.
앞으로 조금씩 다듬고 해서 스윙 더 예쁘게 만들면 좋을 것 같고, 다음에는 이제 드라이버.
음. 어.
드라이버를 뭐 백오십, 백육십 이렇게 좀 똑바로 칠 수 있게끔 한번 도전을 또 해보죠.
네. 다음에 뵙기 전까지 세 가지 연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올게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그 세 가지만 좀 연습 열심히 해주시면은 금방 좋아질 것 같아요.
음.
예.
제가 요새 꿈도 막 골프, <laughs> 골프 꿈이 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.
골프? 다들 그러신 분 많죠.
네.
음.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